서울 덕수궁 현대미술관. 해마다 가을이 오면 한국의 문화계에서도 풍성한 수확을 보여 곳곳의 미술 작품 전시관이나 화랑에서는 작품전이 마련되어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 회화의 전통을 이어받아 그중 남종화의 대가인 의재 허백련의 산수화가 한데 모아 전시되었습니다. 한국은 산의 나라라 불리울 정도로 아름다운 명산이 많아 허백련 화백은 강산을 두루 돌며 그 풍치를 가슴에 새기며 녹여서 화폭에 이상적인 산수를 옮겨 그렸습니다. 원경에 산을 두르고 가까이는 전형적 한국 농원 풍경이 펼쳐져 있는 산수화. 남화 특유의 부드러운 분위기가 화폭 전면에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풍류객에게 꼭 따라다니는 부채에 노송을 그려 소슬한 바람을 일게 하는 여유를 보이고 있습니다. 의재 허백련 화백의 그림은 미술관에서만이 아니라 경향의 여러 화랑에서도 그 작품이 전시되어 일반인에게 더욱 친근감을 자아냅니다. 여기 화랑에는 그림에 깊은 조예가 없는 사람들도 손쉽게 이해하고 가까이 할 수 있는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화조, 꽃과세, 그리고 사군자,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등 옛부터 한국인이 늘 곁에 두고 눈에 익혀온 소재를 화폭에 담은 것입니다.
한국인이라면은 누구나가 집에 한두 폭 걸어놓고 싶어하는 담백하면서도 아취가 넘치는 작품들입니다. 여기는 호남의 명산인 무등산. 숲에 묻힌 이 산사가 바로 허백련 화백의 작품 산실입니다. 이름하여 춘설원. 천구백칠십오 년 여름 팔십오 세의 고령으로 창작의 집념을 버리지 못하고 틈틈이 붓을 들어 사군자를 화선지에 그려보면서 본격적인 산수화를 그리지 못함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남해가 보이는 한국의 남단 진도에서 조선 왕조 말기 산수화의 대가 허서치의 후손으로 오대를 잇는 화가의 집에서 천팔백구십일 년에 태어나 십일 세부터 그림의 한 점 한 획을 익히며 그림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금강산을 비롯한 국내의 명산이란 빠짐없이 두루 돌아봤으며 일본, 중국 등을 건너가 새로운 풍물을 접하면서 그림의 깊이를 더해갔습니다. 허화백은 화가에게 가장 좋은 것은 여행이며 젊었을 때 많은 방랑은 여러 곳의 풍물을 접하게 해줬다고 수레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국전에 수석 입선을 하여 화단의 확고한 지위를 굳혔으며 미술 부문에서 한국예술원상을 수상했고 현재는 예술원 종신회원으로 추대됐습니다.
허화백의 예술과 생활의 바탕에는 한국인의 얼을 흠모하며 문화유산의 뿌리박아 새로운 예술이 꽃피울 수 있다는 신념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후진들에게 이렇게 그림에 대한 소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림이 오늘날 일반으로는 아주 발달이 되었어도 그림은 예술이요 학문이 아니라, 학문이라고는 학문이라고도 그렇지만 밀접한 관계가 있을 뿐이지 뚜렷이 학문이라고 할 수는 없고, 이거 지금 말할 것 같으면 저 학문이라는 건 다른 것이 아니라 과학으로 보아서는 좀 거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 이건 예술이라니까, 예술이라는 건 예술자 그 사람의 정신을 발휘한 것이 되어놓고 보니까 그 자기 개성을 발휘하는 동시에 그 저 감상가들이 거기 가서 이건 그전 사람이 안 하던 것이다, 못 하던 것이다, 이것이 한 걸음 더 진보된 것이다. 이제 그것은 다 일류의 평론가들이 할 말이지만은, 음, 에, 그러니까 그 좋은 작품과
아무리 새로운 기량이 화단에서 시도되고 개발되고 있지만 자기 나라의 깊은 전통에 뿌리박지 못하고는 좋은 작품을 창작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조국 광복을 보자 오랜 유랑 생활을 청산하고 이곳 무등산에 묻혀 산 지 삼십 년. 산수와 벗하며 그것을 그림으로 옮기는 데만 전념해 왔습니다. 산에 오래 살다 보니 이제는 산에 사는 도인의 풍모를 풍기는 이 노화백은 멀리 안개 낀 무등산을 바라보며 시시각각 변화하는 자연의 조화에 마음을 뺏기면서 마음의 화선지에 그림을 그려봅니다.
발 아래 흐르는 계곡의 물, 풀 한 포기에도 자연의 섭리를 느끼며 그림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자연과 자신과 그림이 혼연히 하나가 되어 작품을 이루는가 봅니다. 허화백은 많은 제자들을 배출해서 오늘날 한국 화단의 중견으로 활약하게 하고 있으며, 지금도 외진 이곳 산사에는 그를 찾는 사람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주로 산수만을 그리는 허화백에게는 한국은 명산이 많고 또 사계절마다 그 성격이 뚜렷하여 평생을 다 그려도 지치지 않으며 아름다운 산을 보면 새삼 조국 땅의 위대함을 일깨워준다는 것입니다. 봄, 화사로운 꽃동산을 이룹니다. 화가는 화첩을 품에 지니고 산에 오르지만 형용에 그칠 뿐 그 웅장하고 수려한 모습을 어떻게 한 폭의 그림에 옮겨놓을 수 있겠는가 하며 산을 그려 조국의 고귀함을 모든 사람에게 심어주고 싶다는 것입니다. 허화백은 산을 그 모습 그대로의 실경을 그리지 않으며 여기저기서 봐온 산을 마음에 비추어 다시 구성해서 그려내는 것을 특색으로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은 실경 그대로의 산이 아니고 마음의 산을 그리는 이른바 사의적인 수법인 것입니다. 초여름이 지나고 우기에 접어든 여름철, 산마다 안개가 자욱하니 걸쳐져 있습니다. 원경과 중경은 안개가 가득한 분위기를 내고 가까운 근경은 세밀한 묘사로 근접된 물상을 나타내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묵에 짙고 옅음이 잘 어울려 여름 우기의 산촌 분위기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자연의 오묘한 조형에 인공적 다리가 어울려 인간과 자연의 일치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의 인물은 자연을 관조하는 작가 스스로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찬바람이 일며 나무마다 잎이 져 앙상해진 겨울밤 풍경입니다. 검은 묵과 여백으로 눈에 덮인 고요한 산촌 풍경이 두드러져 보입니다. 눈꽃이 활짝 핀 산의 모습 또한 어느 계절에 못지않게 노화백의 화심을 사로잡는 풍치입니다. 그림이 다 되면 시귀절을 지어 낙관을 하게 되는데, 그림과 시와 낙관이 일체가 되어 빚어지는 정취는 다른 예술에서 따를 수 없는 독보적인 것입니다. 이 낙관의 인주에서 오는 색채미는 한층 그림의 묘미를 더하게 하며 화면 속의 낙관의 위치에 대해서 몹시 신경을 쓰게 됩니다. 낙관에는 성명인과 별호인의 두 종류가 있는데, 허화백이 갖고 있는 전각만 해도 수십 종에 이르고 그림의 조화를 돕고 있습니다. 그림으로 대가를 이룬 허화백은 평생을 두고 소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조상인 단군 신검의 개국이념, 홍익인간을 널리 펴자는 것입니다.
예수 하나님 아들이라 가지고 아브라함 자손이라 역시 그것도 오늘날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되어가지고 있는가. 나라를 잃어본 지가 수천 년이 되었어도 그거 오늘날 와서는 기회가 이런 기회를 얻은 짐에 이스라엘 그 저, 저 사막지대 화한 그 땅으로 돌아가서 지금 좋은 옥토를 만들어 놓고 아주 어, 부유한 나라가 지금 점점 되어간다고 그런 말이 있지 않아요? 그러니 우리도 조상의 의리라는 것을 잘 받아나가야 되겠어요.
무엇보다도 민족 중흥의 길은 민족 정신의 앙양에 있다고 강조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불멸의 민족 정신으로 잃었던 국가를 되찾은 광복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빛나는 문화유산을 이어가는 도예가들은 허화백의 정취가 넘치는 그림을 도자기에 새겨 넣어 작품을 한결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허화백은 그림을 배울 때부터 동네 사람들이 도배할 때 벽에나 문을 장식하기 위해 요구하면 언제나 그려주곤 했습니다. 지금은 병풍이나 족자에 담겨 가보로서 사랑을 받고 있지만 역시 한국민에게 그림은 모시고 아끼고 받들기보다는 생활 속에 같이 담아놓고 무심히 감상하는 그런 습성이 은연중 흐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농과대학 강의실 입구에 걸려진 허화백의 농경도 해돋는 옛 농촌 풍경으로 마을 동산에는 화사한 복사꽃이 피어오르고 농부들은 밭갈기에 일손이 바쁩니다. 이렇게 가정에는 물론 학교나 병원 등 공공 건물에 허화백의 그림은 소장되어 복잡한 현대 생활에 시달리는 생활인에게 마음의 큰 위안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고령에 접어든 허화백은 다시 태어나도 역시 화가가 될 수밖에 없다며 자신의 생애를 큰 보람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허백련 화백. 그의 그림은 한국 민족의 문화유산으로서 길이 보존될 것입니다.